편하게 하면 되죠?
네.
너희 편집하면 되니까.
네.
오늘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일 장 십칠 절로 십구 절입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다 알지를 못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누구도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습니다. 왜입니까? 그분은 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마치 예선이가 내가 합비 마음을 다 알아 하는 것 같이 우리는 하나님 마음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기도에서 이 바울이 한 기도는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첫 번째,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를 원했다. 우리가 정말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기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안다는 것은 우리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과 일맥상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여러분, 시간의 창조자라는 찬송 그 전에 한번 들어본 것 같은데 아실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태초에 하나님이 창조하시니라. 이 하나님은 마치 베레시트 바라 엘로힘, 하나님이 창조하시니라. 그 베레시트, 맨 처음, 태초, 시초라는 말은 그 전에는 뭐가 있었습니까? 아무것도 우리는 모르는 신의 세계, 영원한 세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의 태초는 하나님 그때부터 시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 시간과 공간의 속에서 우리를 살게 하셨습니다. 시초라는 것은 마지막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시작과 끝이 없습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초월자이시고 그리고 자존자이시고 영원하신 분입니다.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는 그분의 창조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그분의 창조 속에서 처음과 끝이 있는 그 가운데 우리가 어느 위치에 있는 것을 아는 것은 우리의 삶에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하나님을 알게 하기를 원한다. 자, 마음 눈. 우리 눈이 여기 있는데 마음 눈이라고 얘기했어요. 우리의 눈은 사실은 눈에 보이는 것밖에 모릅니다. 근데 우리의 마음 눈이라는 것은 지혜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지혜로밖에 모릅니다. 우리 눈으로 보이는 것으로 봐가지고는 더듬어 알 수는 있습니다. 어제 제가 저희 아버님께, 장인 어른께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그 만드신 모든 것을 통해서 그분의 신성, 그분의 창조주인 것을 알게 하였나니 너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자, 창조주의라는 것은 더듬어 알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열어서 계시해 주지 아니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하신 것 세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고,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고, 능력이 지극히 크신 것이 무엇인지를 알기를 원했습니다. 여러분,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 기업의 영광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을 자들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무엇이냐? 우리 잠깐 로마서 팔 장 오늘 잠깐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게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태초부터 우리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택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다 하셨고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리고 우리를 이미 영화로운 자들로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무엇입니까? 사람의 아들로 태어나야 됩니다. 소는 송아지를 낳고 말은 망아지를 낳습니다. 강아지는 개는 강아지를 낳습니다. 개가 아무리 똑똑해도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될 수 있는 방법도 한 가지, 사람의 아들로 태어나야 됩니다. 아들이라니까 나는 딸인데 그러지 마십시오. 아들이라는 것은 딸도 다 포함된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가졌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시냐면은 이미 완성된, 완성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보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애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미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는 사실을 내가 알고 거기에 걸맞는 삶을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
아멘.
아멘.
믿음은 나의 것이 아닙니다.
아멘.
내 것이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항상 불안합니다. 제가 이 사실을 몰랐을 때는 아, 과연 내가 나는 정말 믿음에 있는 어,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아무리 해도 즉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음.
실수하고 넘어지고 죄를 짓고 내 자신이 너무 비참해서 나는 하나님 믿을 만한 속된 말로 팔자가 아닌가 봐 그랬습니다.
음. 음.
근데 믿음은요, 믿음은 내 것이 아닙니다.
아멘.
만약에 내 거라고 믿는다면 나는 좌절하든지 아니면 교만에 빠집니다. 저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저 사람들은 아 죄인들이야.
네.
근데 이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아멘.
에베소 이 장 십 절에 이것은 너에게 난 것이 아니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누구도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이 사실을 아는 것은 왜 중요하냐면, 자, 지금 팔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삼십 절에서 말했던 것을 결론적으로 삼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좀 아까 팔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삼십 절에 있죠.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음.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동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음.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나 장래일이나 그리고 뭡니까? 높음이나 깊음, 이거 다 천사들의 권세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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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일부러 죄를 지어 보십시오. 죄 못 짓습니다.
음.
실수로 죄를 지어도 다시 그 죄를 짓고 싶지가 않습니다.
음.
여러분, 죄를 짓고 싶지 않다는 것은 성령께서 하십니다. 세상 사람